가짜뉴스는 현대사회에서 심각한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. 가짜뉴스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의도적으로 꾸민 뉴스를 말합니다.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의 발달로 누구나 뉴스를 만들고 배포할 수 있게 되었고, 이로써 신뢰성 있는 정보와 가짜 정보 간의 경계가 모호해졌습니다. 또한 가짜뉴스는 사람들의 편견과 선입견을 이용하여 더욱 교묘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미 자신이 알고 있는 사실과 약간의 허구를 섞어 놓았을 때 우리는 쉽게 거짓 정보까지 진실인 것처럼 받아들이게 됩니다. 가짜뉴스는 한 번 퍼지게 되면 진실을 밝혀내기까지 많은 노력과 시간이 걸립니다. 따라서 우리는 뉴스를 전하거나 보고 들을 때 꼭 팩트체크를 해야 합니다. 팩트체크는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찾아내어 뉴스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. 신뢰할 수 있는 뉴스 소스를 이용하고 여러 출처의 정보를 비교하는 것이 팩트체크의 핵심입니다. 또한 우리 자신도 편견에 빠지지 않고 다양한 시각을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은 가짜뉴스를 들어본 적 있나요? 그렇다면 어떻게 그 뉴스가 가짜임을 알았나요?